이런 분들은 법인 전환 정말 하지 마세요. 내가 개인 사업자인데 이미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됐어. 서비스업인데 매출이 5억이 넘어갔어. 제조업인데 매출이 7억 5천 이상이 넘어갔어. 도소매업인데 내가 매출이 15억 이상 넘어갔어. 그래서 국세청에서 이미 러브레터가 날라왔어. 아이고 우리 대표님 성실신고 과세 대상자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러브레터가 날라왔어. <laughs> 그러면 법인 전환 굳이 해야 될까라고 고민해 보세요. 왜? 이미 성실신고 과세 대상자가 됐잖아요. 너 성실하게 신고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부터 국세청이 유심히 볼 거야. 내가 너 본다. 너 성실하게 신고해. 라는 사람이 됐으면 지금 법인 전환 해봐야 앞으로도 3년 동안은 그냥 성실신고예요. 그럼 방법은 두 가지죠. 에이, 어차피 그냥 성실신고인데 법인 전환 하나 안 하나 성실신고인데 됐다 그냥 하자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매출을 떨어뜨려서 성실신고가 아닌 상태로 만들어서 그때서야 법인 전환을 하든지, 이 방법 두 가지는 대표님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미 성실신고가 되신 분들은 법인 전환해도 그냥 성실신고예요. 몇 년 동안? 3년 동안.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굳이 법인 전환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